시편 119편 97절에서 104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어떤 권사님이 간증을 하셨는데 권사가 되어서도 성경책만 읽으면 잠이 쏟아져서 성경을 잠이 들기 위한 수면제와 같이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죽고 혼자 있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성경을 읽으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전에는 성경을 수면제와 같이 여겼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은혜가 꿀과 같이 달게 느껴져서 성경 속에 빠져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 말씀의 은혜를 체험하고부터는 성경책을 잡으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잠자는 것도 잊어버리고 읽게 되었다는 간증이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는 심령의 은혜가 와 닿을 때마다 마음에 즐거움이 생겨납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은 심장이 뛰고 뇌가 강하게 활동하듯이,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이 절로 솟아나듯이 주의 말씀이 깨달아져서 은혜가 내게 임하면은 그러한 기쁨과 생명력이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시편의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할 때 누리는 축복을 말하고 그 말씀이 꿀과 같이 감미롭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7절에서는 하나님의 법이 사랑스럽다 말씀하고 103절에서는 주의 말씀이 꿀과 같이 달아서 심령을 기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잠언서 3장 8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의 몸의 양약이 되어 너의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은 상처난 몸을 꿰매어 고치듯이 마음을 치료하며 마른 뼈에 물을 축여주듯이 탈진한 자를 회복시켜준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과 삶을 강건하게 하고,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지켜 행하면 행할수록 꼭 나를 성숙시키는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성도는 이러한 체험적인 신앙으로 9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 함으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시고, 즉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였더니 원수의 그 간교함보다 더 뛰어난 지혜를 갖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때에 주변에 있는 그 나라들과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로운 시절을 보내었습니다. 그 이유는 솔로몬이 주변 나라와 원수들보다도 더 뛰어난 지혜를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히려 예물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올지언정 전쟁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에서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탄 없이 많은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이야기할 때 그 본래 unschooled, 학교도 다니지 않은 평범한 사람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더 이상 따질 말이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성도들이 믿음의 부유함과 성공을 원한다면은, 그리고 환난에서 벗어나려면은 말씀을 통하여 얻게 되는 하나님의 지혜를 반드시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성도의 인생은 세상의 지식과 지혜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99절에서는 스승보다 명철함이 승하며, 즉 한쪽 손에는 스승들로부터 세상의 지혜를 가졌지만은 그러나 다른 한쪽 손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지혜를 가짐으로 더욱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또한 100절에서는 노인보다 명철함이 승하며, 참 지혜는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순종의 경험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성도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지혜를 가질 때에 세상에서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롭도록 항상 우리 성도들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시편의 성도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마다 늘 결단하는 것은 내 발을 금하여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떠나지 아니한다고 101절, 102절에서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과 생활이 각각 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신앙이 그러하면 세상에서 생활도 그렇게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교회 안에서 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가정에서 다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에 미달되는 삶을 살았다면 스슴없이 회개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간절히 받기 원하시는 예배, Living Sacrifice, 산 제사라고 로마서 12장에서 말씀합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며 예수를 믿었어도 나 자신의 생활 속에 예배가 없다면, 그리고 아직도 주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성도는 초보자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기 원하는 성도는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죄악에 물들지 않고 주의 말씀을 따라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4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축복이 죄악을 미워하고 명철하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삶이 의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은 죄에 대해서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작은 죄라도 괴로워하며 회개영으로 충만해집니다. 자신의 잘못을 진실로 회개할 줄 아는 신앙, 죄를 미워하는 신앙, 이것이 영적으로 의롭고 성숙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성도님들은 온 인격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니까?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삶을 바꾸는 능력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채워질 때 나라는 존재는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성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이러한 삶의 지혜와 능력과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